자, 658번 중심이 원점인 원이 곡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할 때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원과 이 2차 곡선의 접점을 우리가 t, 마이너스 t 제곱 더하기 4라고 두면 미분하면 y prime은 마이너스 2x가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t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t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t가 된다. 자, 그 다음은 원의 성질에서 원과 접선은 원의 중심에서 이 반지름과 접선은 항상 수직으로 만난다. 그러면 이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t분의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4가 되고, 여기에서 접선은 마이너스 2t. 그러면 수직이기 때문에 둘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 자, 정리하면 t, t 약분하고 마이너스 t 제곱 더하기 4가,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면 2t 제곱 마이너스 8, 여기가 1이 되고 t 제곱은 2분의 7이 됩니다. 그러면 t는 우선 2분의 루트 14가 하나 나올 테고 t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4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도 접점이 하나 생기고 여기에도 접점이 하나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게 당연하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원의 넓이를 알기 위해서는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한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를 구합시다. 자, 이 점의 좌표는 2분의 루트 14, 4에서 2분의 7을 빼버리면 여기는 2분의 1이 될 거다. 그러면 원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는 루트 제곱하면 4분의 14, 2분의 7, 여기 제곱하면 여기는 4분의 1이 됩니다. 그럼 4분의 14니까 4분의 15, 그래서 2분의 루트 15가 될 겁니다. 그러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그러면 4분의 15 파이. 그래서 답은 1번.